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그 구주, 또 나의 목자, 나의 왕, 나의 신랑, 나의 하나님, 그렇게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기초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면서 믿는다는 거는 그냥 허공을 믿는 거나 같습니다. 그 불교에서 부처가 뭔지도 모르고 부처 믿는 거는, 교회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면서 예수 믿는다는 거, 그 패턴은 같습니다. 삼십오 절에 그곳 사람들이 예수 있은 줄 알고, 단지 이거는 나사렛 예수요. 그리고 소문에서 들은 그 예수란 거죠. 근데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읽어서 알고 들어서 알죠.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 만일 그 예수님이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이라면 가만히 있기는 좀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말해야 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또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와야죠. 왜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삼십오 절에 모든 병든 자, 그 주변에 병든 자도 있고요. 인생에 문제 있는 사람도 있고요. 내 삶에 아픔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 모든 사람을 예수께로 데려와야 하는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니까 예수님께 데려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려왔다는 겁니다. 제가 들은 거는 예전에 어, 어떤 그 권사님 집회가 있었는데 그 권사가 그 병자를 그렇게 잘 고친대. 그래서 제 어머니 교회, 그 시골의 교회 사람들이 그, 어, 권사의 치유 능력을 믿고 동네 사람들이 다 그 집회 갔답니다. 옛날 그 인구가 그리 많지 않던 그 시대에 그 권사의 집회에 아유, 예배당 꽉 차고 마당에도 있고 그랬답니다. 그렇게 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 진짜 병자 고치고 귀신도 나가고 그랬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귀신도 쫓고 병자 고치는데 어, 사람들을 이렇게 데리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온 겁니다. 그 병자도 많고요. 귀신 들린 사람도 많고요. 그 인생에 문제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께로 가는 겁니다. 앞에 삼십삼 절, 그 지난번에 읽었던 말씀에 예수님이 아, 배에 이제 타심으로 그 파도가 잔잔해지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소이다 고백을 하죠. 사실 그 고백과 연관되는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서는 편집된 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편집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데리고 와야죠. 데리고 와서는 구원받게 해야 되죠. 구원은 살아서 구원이요 죽어서 구원입니다. 삼십육 절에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느니라. 믿음 있으면 믿음대로 된다 이야기입니다. 앞에 우리가 봤죠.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예수님이 만져만 주시면, 예수님이 원하기만 하시면 낫겠나이다. 병만 낫겠습니까? 문제도 해결되죠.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말하자면 예수님 옷자락 한번 만지게 해주세요 한 겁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은 여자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는데 나았다 이야기입니다. 그런 일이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고 게네사렛 땅에 그 무수 일어난 거예요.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느니라. 그때만 그렇게 했습니까? 지금도 그렇습니다. 믿음이 문제입니다. 믿음대로 해주십니다. 믿음대로 해주십니다. 예수님의 옷자락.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어떻게 잡습니까? 말씀을 믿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말씀의 교사에 옷자락을 잡는 겁니다. 교회 안에 교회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공부하세요.
믿음을 공부하세요. 우리가 왜 교회 오느냐? 살아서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고 죽어서 구원받기 위해서. 살아서 구원이라 모든 병자가 병이 나는 겁니다. 모든 귀신 들린 자가 귀신 쫓아내는 겁니다. 모든 인생에 문제 있는 사람이 문제 해결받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확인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르는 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예수님이 아무나 데리고 다니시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처리를 해야 데리고 가십니다. 부자 청년에 네가 가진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아버지 장례에는 아, 장례를 당한 자는 네 아버지 죽었으니, 죽었으나 죽은 자에게 장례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 사실은 어려운 건 아니지만 어렵습니다. 믿음이 아니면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옷자락만 손잡아도 내가 손을 대어도 내가 내 병이 낫겠다. 이게 보통 믿음입니까? 내가 예수님 말씀만 들어도 내 병이 낫겠다. 이게 보통 믿음입니까? 그렇게 일반적인 믿음은 아니죠. 일반적인 믿음은 대중적이요, 무리요, 군중이요. 사람들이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나가버리는 그런 사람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밀물과 썰물처럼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배에 타면 파도도 잔잔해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며 만져주시며 원하시며 죽을 병도 낫고요. 인생에 해결되지 않는 불가한 그런 일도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잘 믿읍시다. 믿음으로 손을 드세요. 기도하세요. 성경 읽으면서 아멘하고 설교 들으면서 아멘하세요. 안 보이는 예수님 보이실걸요? 왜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사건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까. 그러니 예수님 믿음 없는 자 되지 마시고 믿음 있는 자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병도 낫고 귀신도 나가고 삶의 문제에서 구원받고, 그리고는 예수님 누구신지 알면 예수님을 팽 버리지 마시고 예수님을 두루두루 사람들에게 통지하여 주변에 병든 자와 아픈 자, 인생에 문제 있는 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오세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어주세요. 말씀만 하소서 하세요. 예수님은 가만히 있지 않으실 겁니다. 믿음대로 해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인생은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그제서야 아, 우리가 죽으면 예수님 나라에 가는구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아, 짐승의 칼에 죽으면 죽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다. 내가 세상에 사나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사람 되어 살아서 구원 또 구원, 그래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준비하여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다 구원받게 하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게 해주시고 이 말씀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